그럼 지금부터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파수꾼 차리석 팔십 주기 추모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임시정부 수립 직후 독립신문사에 일해보게 되었고, 그의 언론활동은 천구백삼십이 년 한국독립당의 기관지 상해신문, 한국국민당의 기관지 한민, 그리고 임시정부 공보 등의 간행으로 이어졌습니다.
아, 김구 선생을 보좌하시고 보조하시다가 결국 이제 사십오 년에 우리가 아, 해방에 이제 돌아가시는데,
오늘 여러분들도 여기서 좋은 스승을 만나서 그 스승의 가르침을 따르는.
그리고 차리석 선생님의 어떤 나라 사랑 마음 그리고 독립의 정신, 그 아까 말씀하신 청년 결백의 이러한 삶을 우리 숭실고등학교들과 함께 은평에서 널리 기억하고.
저희가 지금 역사관을 준비하고 있는 과정에서 이 지금 일회 졸업생이 구십 명이 계시다는 걸 보고 저희도 큰 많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네, 저희 숭실고등학교 학생들도 이런 차리석 선생님의 애국심을 본받아서 열심히 우리나라를 더 이끌어가는 좋은 학생들이 되겠습니다.
아, 오늘 또 이렇게 어, 전국 각지에서 모여주셔갖고 저희 외조부를 추모하기 위해서 모여주신 거에 저희 자식들도 어, 또 어, 손자들도 하기 힘든데 이렇게 성황리에 오셔갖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보면 더 젊은 모습이 아버님의 모습이 된 팔십 년을 기념하며 최근 모습으로 제가 그냥 상상력을 좀 더해가지고 만들어 봤습니다.
팔십 주기를 맞이해서 어, 우리 숭실학교 후배 어, 학생들과 또 동지 여러분들이 오셔서 추모를 해주신 거에 대해서 제 아들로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는 이렇게 건강하게 광복 팔십 년을 보내고 있지만, 해방되자마자 광복은 본인이 맞았으나 꿈에 그리던 고국을 못 오시고 중국 충칭에서 구월 구일 돌아가신 그 원을 우리가 풀어드려야 되겠습니다. 대한독립! 대한독립!